세 점 1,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7, 4, a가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a의 값은, 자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어느 두 점을 정해서 기울기를 만들더라도 기울기가 같겠죠. 자, 그럼 한번 해봅시다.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마이너스 7 이렇게 두 점으로 기울기 만든 거랑 그 다음 이 두 점으로 기울기 만든 게 같겠죠. 그럼 4, 이번에는 뒤 점에서 앞 점 빼볼게요. 그럼 여기서도 뒤에서 앞을 빼면 되겠죠. a-1. 자, 이쪽 먼저 계산하면 1 플러스 3이니까 4분의 1 플러스 7, 4분의 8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계산하면 3분의 a-1입니다. 자, 여기 계산했더니 1분의 2잖아요. 그러면 양변을 이렇게 x로 곱하면 a-1은 2 곱하기 3, 6. 따라서 a가 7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a의 값은 7, 정답 4번입니다. 세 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, 2, a, 3, 3a 마이너스 1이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어떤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만들어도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점이랑 두 번째 점, 두 번째 점이랑 세 번째 점으로 각각 기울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x의 증가량 분의 그 다음에 y의 증가량. 자, 그 다음 여기서도 x의 증가량 분의 y 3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, y의 증가량. 자, 좌변 계산해 봅시다. 3분의 a 플러스 3은 이렇게 되겠죠. 1분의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이제 x로 곱해주면 a 플러스 3은 3 곱하기 2a 마이너스 1. 이거 계산하면 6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a항을 좌변으로 이항하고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5a가 마이너스 6, 따라서 a가 5분의 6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a의 값은 5분의 6입니다. 세 점 k, 1, 2k, k 플러스 1, 3k, k 플러스 2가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의 값은, 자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어떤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만들어도 기울기가 같겠죠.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으로 기울기 하나 만들고 또 두 번째 점과 세 번째 점으로 기울기 만들어서 같다 놓고 문제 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k 플러스 1 마이너스 1은 자, 그 다음에 다시 x의 증가량 분의 그 다음 y의 증가량 그럼 k 플러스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좌변 정리해 봅시다. 그럼 k분의 k 이러니까 1이 되겠네요. 1은 자, 우변은 k분의 그럼 k가 사라지고 2 마이너스 1이니까 1이에요. 그런데 좌변이 1이잖아요. K분의 k 약분하면 1이 되니까 따라서 k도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k의 값은 1, 정답 4번입니다. 세 점 마이너스 5,0, 1,a, b, 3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ab 플러스 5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기울기 구해봅시다. x의 증가량 먼저 구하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5분의 그 다음 y 증가량 a 마이너스 0, 그 다음에 이렇게 기울기 구하면 b 마이너스 1분의 3 마이너스 a. 그런데 두 기울기가 같겠죠. 그럼 좌변 정리하면 6분의 a는 b 마이너스 1분의 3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. 일단 x로 곱해봅시다. 그럼 a 곱하기 b 마이너스 1은 6 곱하기 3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. ab 마이너스 a는 18 마이너스 6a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식은 하나인데 모르는 게 a랑 b 두 개예요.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되게 고민이 되잖아요. 이럴 때는 일단 미지수가 있는 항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ab-a 플러스 6a가 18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좌변을 계산해 봤더니 ab 플러스 5a가 됐어요. 우리가 구하는 값이 ab 플러스 5a잖아요. ab 플러스 5a의 값은 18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18입니다.